안녕하세요. 마싸주예요. 오늘은 크런치 아님. 크크크. 클리어 슬라임에 쌀가루를 넣으면 클라우드가 된다? 진짜? 음, 될 것 같아서 만들어 봄요. 엄마 없을 때 해야 돼요. 집에 있는 쌀 도깨비 방망이로 갈았음. 쌀가루인 거 안 믿을까봐 찍었어요. 식은땀 나더라고요. 허. 뚜껑 없는 걸로 하지 마세요. 떨어진 쌀 치운다고 아후 힘들었지요. 티 안 나게 잘 치웠는데 문제는 소리가 나서 걸림. 뭐하냐고 물어서 요리한다니까 무슨 요리 같은 소리 하냐며. 크크크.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말라고 하네요. 눈치 백단. 쌀 흘린 건 안 걸림. 크크. 계속 갈아서 만든 쌀가루와 아이슬라임 섞어볼게요. 바로 고민 없이 쌀가루, 아이슬라임 고고! 집에 눈꽃송이? 뽀송이쑥? 눈꽃가루인가? 아무튼 하얀 가루 그거 없고 스노우 파우더도 없어서 침대에 누웠는데 쌀이 생각나는 건 왜지? 그래서 갈게 되었어요. 쌀, 가루 야무지게 붙이고 올게요. 휘리리. 오오오! 클라우드 느낌이 나요. 흰색이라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쌀가루 추가, 색소 추가했어요. 색소 추가하면 더 잘 보이겠죠? 초록색 색소를 추가했어요. 쌀가루가 계속 추가되어 댕댕해졌더라고요. 그래서 soothing 젤을 소량 추가해 풀어줬어요. 급확대, 두둥. 급축소, 급확대한 이유가 기억이 안 나 통 편집되었습니다. 이제 진짜 클라우드 슬라임 느낌이 나요. 클라우드 슬라임처럼 결도 살아있고 농도 조절만 잘하면 샤베트 슬라임도 가능해 보여요. 쌀가루를 잘게 갈았더니 손에 걸리는 거 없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생물에 추가된 느낌이 나기도 하고. 조금 더 확대해서 볼까요? 고고! 이런 느낌. 조금 더 갈아도 될 것 같긴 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!